안녕하세요. 안성의 모든 토지 매물을 업로드하는 땅대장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토지는 안성시 서운면 소재의 토지인데요. 현 토지 반경 사 킬로미터 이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의 남안성 아이씨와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의 서운입장 아이씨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안성시 남부권이 빠르게 산업화로 발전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또한 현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며 현대자동차 배터리 공장이 자리 잡게 될 안성 오 산업단지의 특급 수혜지 안성시 서운면 인리입니다. 현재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자연녹지로 상향 조정이 된 상태인데요. 시간의 지남에 따라 농지법이 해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 토지는 천삼백이십오 평으로 총 가격 삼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평단가 삼십만 원인데요. 투자자 및 대토, 저렴한 평단가이기 때문에 절대 손해볼 수 없는 토지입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